복동이 날아봐.
망망대해 절벽 끝자락 미녀는 괴로워 뺨치는 비주얼의 여자가 비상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삼 센티미터 비상도 힘들어 보이는데 이번엔 아들에게 또 말도 안 되는 오더가 떨어집니다.
복귀주. 과거로 돌아가봐.
하지만 그는 묵묵부답과 함께 그저 그라가스 할 뿐이었죠.
눈 감아. 아, 수가 좋아.
복이나.
이에 그녀의 화살은 게임만 조지고 있는 손녀에게 향하는데
너는 중학생이나 됐는데 언제쯤 뭐라도 좀 보여줄래?
돌아오는 건 역시나 개무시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콩가루 집안의 정석을 보여주던 가운데
잃어버린 걸 되찾지 못하면 복씨 집안은 여기서 끝이야.
의미심장한 말을 이어가던 여사는
차라리 다 같이 바다에 뛰어들자.
급기야 위험천만한 이야기를 입 밖으로 꺼내버립니다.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녀가 이렇게 극단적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들은 실제로 엄청난 초능력 가족이었으나 각자의 질병으로 인해 그 능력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렸기 때문이었죠.
우리 가족은요, 초능력 가족이에요.
돌아가자고 제발!
그런데 그때 갑자기 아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없어요.
과거로 갔나?
허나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바다에 몸을 던진 상태였죠.
행복했던 과거.
그는 현재 오로지 과거의 기억에만 얽매여 있는 듯 했습니다. 따뜻했던 기억과는 달리 몸을 급속도로 얼어가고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 그런데 그때 한 여자가 목숨을 걸고 그에게 접근하기 시작하죠. 심지어 자신 몸무게에 곱주름 될 남자를 오직 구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구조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들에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저기요!
며칠 뒤 브이아이피 스파 마사지샵에
진상, 나 안 들어갈래. 어, 나도 싫어.
소문난 진상이 찾아옵니다.
다 싫으면 누가 들어가니?
모두가 입국단 모드에 들어간 가운데 새로 들어온 신입 직원 다해만이 진상 응대에 나서죠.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신입? 괜찮겠어요? 그래야 저도 배우죠. 차부터 한잔 하시겠어요?
그녀는 시작부터
잠을 잘 못 주무신다고 들었어요.
완벽한 니즈를 제공하는
불면증에 좋은 약초들로 우렸는데.
Ace of ace였습니다.
향은 괜찮네.
그리고 우연찮게도 진상의 정체는 지난번 해변에서 마주했던 인연이자 소문난 부자 복만흠 여사였죠. 심지어 지독한 불면증에 시달리던 복여사는 그녀의 마사지를 받자마자 마치 수면 마취를 당한 듯 꿀잠을 조집니다.
좀 달라.
여사님,
내가 몇 시간이나 잔 거야?
그렇게 간만에 풀컨디션을 되찾은 그녀는
도다입니다.
어, 도다해. 어, 잠깐.
이 킹갓 프린저가
맞죠? 며칠 전에 바다에서.
아들의 생명의 은인이란 사실까지 알게 되죠.
귀재야!
무슨 말씀이신?
내 아들이 바닷물에 뛰어들...
게다가
아드님이 바닷물에... 아, 그 아드님 신발이 파도에 휩쓸려서 제가 도와드렸었죠?
아유, 그랬죠, 그랬죠.
<laughs>
눈치까지 오만 팔천단인 다혜를 이뻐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아, 받아요.
더불어
이러지 마세요. 편히 주무시지도 못했는데.
부자인 자신을 전혀 속물적으로 대하지 않는 태도까지 체크한 복여사는
그럼 집으로 한번 와줄래요?
그녀를 집에 초대하기에 이릅니다. 그렇게 며칠 뒤 다혜는 복여사의 집에 도착하는데 도대체 얼마나 부자인지 감조차 잡히지 않는 그야말로 another level의 수준이었죠.
계세요?
한편 같은 시각 이 거대한 공간 한켠엔 같은 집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어두운 방이 존재했습니다. 술병이 몇 개인지조차 셀 수 없는 방의 주인은
절대 문 밖으로 나오지 말 것.
지난번 바다에 빠졌던 복여사의 아들 복귀주였죠. 그가 방을 나서는 유일한 이유는 오로지 알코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광경을 다해가 목격하게 되며 두 사람의 어색한 두 번째 만남이 성사되죠.
실례합니다. 제가 도와드릴까요?
호의를 베풀어 보지만 돌아오는 건
제가 해드릴게요.
됐어요.
차디찬 거절뿐. 그런데 그때 다해가 일부러 와인을 박살내버립니다. 그리고는 귀주에게 이 모든 혐의를 뒤집어 씌우기 시작하죠.
봐봐요. 위험하다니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뒤늦게 이 광경을 본 복여사는
귀준이가 그랬어? 너 괜찮니?
다해의 야무진 뒷정리를 목격하며 그녀에 대한 호감은 오만 팔천 배 더 상승합니다.
아, 고마워라. 인사는 했니?
곧이어 귀주도
너 구해준 분이잖아.
다해가 생명의 은인임을 인지하게 되고 감사의 인사를 전하긴 개뿔.
목숨값 받으러 오셨구나.
이 구역의 미친놈임을
살해는 이쪽에서 해주실 겁니다.
제대로 각인시켜주죠.
복귀주.
이어서 혼자 남은 다해는 아까 와인을 엎은 것이 실수가 아님을 몸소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몇 분 뒤
도다해 씨 부모님은 근심이 없겠다.
그녀의 기구한 과거가 소개되기 시작합니다.
두 분 다 안 계세요?
다른 가족은?
심지어
결혼도 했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녀의 경험은
벌써 결혼을?
두 번이나 했는데요.
트와이스였죠.
어쩌다.
처음은 불륜으로, 두 번째는 알코올 중독과 폭행으로 그저 행복하고 싶었던, 그저 가족이 갖고 싶었던 그녀에게 벌어진
가족이 너무 갖고 싶어서.
가족이 갖고 싶다.
가혹한 인생이었습니다.
실은 내 아들 귀주한테도 비슷한 상처가 있어요.
그런데 귀주 또한
사고로 아내를 잃었거든.
같은 아픔을 지니고 있었죠.
그런데도 여즉 가슴에서 지우질 못하는 건 그만큼 사랑에 진심인 남자란 거지.
그제서야 귀주의 폐인 같은 모습들이 조금은 이해가 가기 시작합니다. 몇 시간 뒤 그녀의 다음 목적지는 다름 아닌 찜질방이었죠. 그녀가 이곳에 온 이유는
엄마, 나 밥.
분명 좀 전에 안 계신다고 말한 엄마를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인스턴트가 아니라 집밥 같은 사람이랄까?
복여사에게 했던 이야기가 오만 팔천 퍼센트 거짓말이란 이야기였죠. 그리고 복여사를 잠들게 했던 건 다의 따뜻한 마음과 솜씨 때문이 아니라 수면제라는 현대의학의 작품이었습니다. 허나 그녀의 목적이 무엇이었던 간에 그 결과로 복여사는 자신의 초능력인 예지몽을 다시 꾸게 되었고,
도다해 씨, 우리 집안 반지를 끼고 있었어요.
그녀가 마음에 드는 것을 넘어
우리가 잃어버린 능력을 되찾아줄 구원자야.
자신의 울타리로 들일 준비까지 마치게 되죠. 며칠 뒤 하나밖에 없는 손녀 이나의 생일 파티가 열리고
생일인데.
안녕하세요.
다해 또한 공식적으로 초대받게 되는데 세계 최초
정말 귀주랑 결혼할 거예요?
one day 맞선과
서로 의지해보면 어떨까 하고.
생파를 동시에 조지는 역대급 하이브리드 파티였죠.
이 자리는 선보는 <laughs> 자리인가요?
그런데 다해가 당황할 틈도 없이
그럼 우리 가족 소개부터 하셔야지.
이 구역의 미친놈이
오늘 내 딸 생일입니다.
딸이요?
네.
지린 자기소개를 박아버립니다.
안 그래도 남의 아이 이해하기 힘든데 하필이면 열세 살 사춘기죠.
시작도 전부터
아무리 이해하려고 애써봤자 아줌마가 뭘 아냐면서 삐뚤어질 거고, 삐뚤 거 바로 잡겠다고 훈육하면 학대하는 계모 소리 들을 겁니다.
원로제 뺨 치는 벽을 세워버리죠.
제가요?
게다가 벌써부터
미안한데 물이나 좀 가져다 줄래요?
폭풍 시누이집까지 그대로 탈출각 마려운 가운데 본격 콩가루 집안 생라이브가 시작됩니다.
복귀주!
가족이란 무게로 인해 서로 눌러두었던 마음을
다른 사람을 집에 불러들여요 어떻게 오늘?
모조리
이제 그만 지워주고 싶었어.
오늘은 이나 생일이기도 해요. 손주 생각 안 하시나?
남김없이
넌 네 자식 생일 앞두고 죽으려고 했잖아.
죽으려고 한 거 아닌데?
죽은 사람만 생각하느라 네 옆에 산 사람들은 제대로 봐주지도 않고 죽은 사람 따라가려고 기어코 부모 자식 다 버리려고 했잖아 너!
전부 쏟아내버리고 결국 복여사는
이번엔 내 말 좀 들어라. 너하고 결혼만 안 했어도 세연이는 살았을 거야.
심연초 아래에 있던 말까지 꺼내버리고 맙니다.
내가 말렸잖아. 그 결혼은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멋대로 덜컥 아이부터 가졌지. 그 결과가 어땠니?
그리고 이 모든 대화를
처음부터 잘못 꿰어진 단추였다고.
오늘의 주인공이자 가장 들어선 안 되는 사람인 손녀가 듣게 되죠.
여보.
이나야.
이나의 심정이 어떨지 상상조차 안 되는 가운데 그녀는 묵묵히 마루를 가로질러 아무도 축하해주지 않는 이 생일 파티를 끝내버립니다. 곧이어 날씨마저 이나의 마음을 대변하고
내가 태어난 게 불행의 시작이었다.
파티는 그야말로 시작도 못하고 초토화가 돼버리죠.
나도 안다.
심지어 복여사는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쓰러져 버리고
미역국 끓인다고 가스불 켜놨어요.
어느새 손님인 다해만이 집을 지키게 됩니다. 그런데 가스불 꺼달란 간단한 부탁에 다해가 망설이기 시작하죠. 왜냐하면 혼자선 라면도 못 끓여 먹을 정도로 불에 대한 엄청난 트라우마가 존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곧이어 용기를 내 천천히 다가가 보는데 마치 자석의 같은 극 마냥 냄비와의 거리는 도무지 좁혀지질 않았죠. 결국 최후의 방법으로 리신이 되어 가스불을 찾아 헤매던 그 순간 이나가 등장해 상황을 종결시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아, 나는
그런데
이번에 또 뭘 타려고요?
알 수 없는 말을 되뇌이죠.
어?
바로 지난번 복여사의 찻잔에 수면제를 넣는 걸 이나가 목격한 것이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허나 당황도 잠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을 이나를 위해 밥을 차려주기로 결심하죠.
아직 안 갔어요?
미역국 데웠는데 먹을래?
이어서
니네 아빠 죽으려던 거 아니었어.
아까 할머니가 했던 말이 진실이 아니었음을 말해주기 시작하는데 그때
그날 내가 거기 있었는데
도망가요.
가만히 듣고 있던 이나가
이 집에 덜키지 말고 도망가라고요.
섬뜩한 경고를 합니다.
뭐 이상한 거 못 느꼈어요?
이어서 영화에서나 볼 법한 가족들의 비밀들을 알려주기 시작하죠.
우리 가족은요, 초능력 가족이에요.
너 내가 마음에 안 들지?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이나의 말에 따르면
할머니가 왜 그렇게 잠에 집착하게요?
불면증에 걸려서 힘드시니까.
잠을 자야 꿈을 꾸니까요.
이 집의 가장 복만흠 여사는 예지몽을 꾸는 능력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한 것이었으며
고모는 비만 때문에 몸이 무거워져서 날지 못하게 됐고요.
고모 복동이는 비행 능력을,
다시 날 수만 있다면.
그러면 니네 아빠는?
눈 감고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면 그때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아빠 복귀주는 행복했던 과거로 이동할 수 있는 인크레더블 가족이었죠.
근데 지금은 왜 못 돌아가?
현재 더 이상 어떤 과거도 행복하게 안 느껴지니까.
하지만 현재 할머니는 불면증으로, 고모는 비만으로, 아빠는 우울증이라는 현대인의 질병에 걸려 능력들이 사라진 상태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너는?
난 능력 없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다 쳐줘야 하는 거고.
그날 밤 집에 돌아온 다혜가 생각이 많아 보이던 그때 어머니가
우리 주연 배우 고생했다.
의미심장한 멘트를 시전하죠.
누가 이딴 멘트 넘어가.
사실 현재의 다혜는
앞서 두 놈도 그렇게 넘어갔잖아.
민식이 형도 기립박수칠 미친 연기 중이었습니다. 앞선 두 번의 이혼도 다혜의 지리는 메소드 연기와 함께
뭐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전략적으로 이뤄진 것이었죠. 한마디로 다혜네 가족은 결혼 후 카리온 위자료로 생계를 꾸려가는
진짜 하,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사기 결혼 전문 집단이었습니다.
삼손, 뭐 더 알아낸 거 없어?
그리고 이번 타겟은
자식 중 먼저 결혼하는 쪽에 건물을 물려주기로 했다며?
부잣집 복여사의 아들 복귀주였던 것이었죠. 그제서야 복씨 집안과의 지독한 우연과 이해가 되지 않았던 다혜의 행동들이 전부 이해가 가기 시작합니다.
결혼 열쇠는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
한편 같은 시각 마스터키를 쥐고 있는 이나에게 귀주가 다가옵니다.
저기 이나야, 생일 축하한다.
고맙습니다.
비록 중학생인 딸에게 주는 선물이라기엔 굉장히 유아틱했지만
아빠 또 누구 구하러 가? 그럼 나는 누가 구해줘?
아빠 대신 이 토끼가 이나 지켜줄 거야.
이는 귀주의 시간이 그때 그 시절에 멈춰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의 사고는 귀주가 잠시 능력을 발동해 떠난 사이 일어났었죠. 하필 귀주가 자리를 비웠을 때 끔찍한 사고가 벌어지죠. 그때부터 평생을 속앓이 중이던 이나는
동아리 가입 아직 안 한 사람?
없어요.
자연스럽게 소극적인 아이로 자라고 있었고 그 흔하디 흔한
저기 나도 컴퓨터는
친구 하나 없는 아싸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귀주는 봐선 안 될 걸 목격해버리는데 바로 매년 생일 딸에게 챙겨줬던 버려진 인형들이었습니다. 한편 귀주의 능력이 처음 발동된 건 이나보다 한참 어렸던 시절.
일 등이야!
생애 처음으로 일 등을 뽑아버린 귀주는 곧바로 엄마에게 자랑을 갈겨주는데 복여사는 잉어킹을 보자마자 통째로 박살내버립니다.
엄마, 이것 봐. 나 대왕이요.
왜냐하면
엄마가 뭐랬어? 문방구 근처에서 교통사고 날 거라고. 당분간 그쪽은 얼씬도 말랬잖아.
그 근처에서 큰 사고가 나는 예지몽을 꾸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그때
내가 없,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야!
귀주의 초능력이 발동한다.
나는 행복했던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
하지만
행복을 되새기는 일은 너무도 달콤했다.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으니 사람들은 자신을 전혀 인지하지 못한다는 것.
아저씨, 저 안 보이세요?
그리고
나에겐 행복한 시간이었지만 다른 누군가에겐 불행한 시간이기도 했다.
갖은 노력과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봐도
과거를 바꿀 순 없었다.
과거엔 아무런 영향도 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계속 반복될수록
이젠 더 이상 이 시간이 행복하게 느껴지지 않는다.
오히려 좋은 기억들을 퇴색시키기 시작했고 아내를 사고로 먼저 보내버린 뒤 우울증까지 걸려버린 귀주는 더 이상 능력을 쓰고 싶어도 쓸 수 없었죠. 몇 시간 뒤 웬일로 백화점까지 행차한 귀주. 그 이유는 이나의 선물을 다시 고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틈을 우리 또다이가 놓칠 리 없었죠.
초능력자 지금 이동.
설마 이나 신발?
니즈를 단번에 파악한 그녀는 곧바로 flirting을 시전하지만 이 녀석
좀 도와줘요?
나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다른 놈들과는 격이 다른
난 그냥 쇼핑하러.
쇼핑해요, 그럼.
Hell of hell 난이도를 자랑했습니다.
허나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이거 어때요?
애들이 어른 흉내내는 거 별로.
내 거 고른 건데요?
오타니도 삼진아웃 각인 지리는 변화구를 선보입니다.
쇼핑하라면서요.
하지만 이 또한 일도 먹히지 않았죠.
꺼져!
몇 분 뒤 결국 선물은 고르지도 못한 채 또다시 술로 공허함을 달래고 있는 귀주 앞으로 또 또다이가 등장합니다.
짜잔!
그리고 그녀의 손엔 이나의 선물이 들려있었죠.
이나 줘요. 앉아도 되죠?
허나 고맙단 말은커녕
왜 앉아요? 자리 비었어요.
또다시 원로제 뺨치는 철벽을 갈겨버리고 호의는 개 싸가지로 되감는 지독한 우울증 환자였습니다.
아니,
그렇게 또다시 혼자 남은 다해가 경영이 형 뺨치는 고독을 씹고 있던 그때 갑자기 화재경보가 울리기 시작하죠.
졸라 고독하구만.
모두 대피해주세요!
이에 모두가 대피하기 시작하는데 불에 대한 그녀의 트라우마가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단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하며 있던 그 자리 그대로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되죠. 그 말인즉슨 개 싸가지가 아니 남주가 다시 등장할 확률. 귀주가 다가와 갈 곳 잃은 그녀의 손을 따스하게 잡아줍니다. 그렇게 알 수 없는 기류가 두 사람을 감싸던 그 순간 화재경보가 오보임을 알리는 방송이 울려 퍼지고 다시 고개를 돌렸을 땐 그는 이미 사라진 뒤였죠.
없어요.
그날 밤 오늘도 축 처진 채 집에 돌아온 이나에게 뜻밖의 선물이 도착합니다. 여중생에게 골든구스란, 그리고 아빠란 존재에게 딸의 미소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이었죠. 분명 얼마 전과 똑같은 적막이었지만 정과는 정반대의 따스한 색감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어김없이 그라가스 모드인 귀주에게
여보세요.
어, 연결됐다. 아니, 안녕하세요, 아버님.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하는 인물의 전화가 걸려오죠.
저 이나 담임입니다. 이나가 아무 동아리도 가입 안 하고 혼자 복도에서 기웃거리고 있더라고요.
늘 외톨이로 있는 이나 때문이었습니다.
뭐랄까 투명인간 같다고 할까요?
현재 이나는
저희가 일일이 종이를 출력해서 보내드리는데도 보호자 사인도 계속 안 받아오고.
어쩌면 자신과 같은 상태, 아니 더 심각한 우울증을 겪고 있을지도 몰랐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나의 책상에서 가득 쌓인 가정통신문과 분명 자신을 주려고 만들었을 카네이션까지 발견하게 됩니다. 귀주는 뒤늦게라도 사인을 하려 하지만 도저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보호자라고, 내가 아버지라고 당당히 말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끝없는 수렁 속으로 빠져버린 귀주는 또다시 알코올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술 다 치웠다.
웬일로 아버지가
술은 혼자 말고 같이 마시는 거야.
함께 술을 먹자 하죠. 사실 또또또또 또다해와 엮기 위한 큐피트 역할이었습니다.
왔니?
신랑 입장이요.
그렇게 다시 재회하게 된 두 사람.
한 잔 줄까요?
그리고 역시나 가오 하나만큼은
마시고 죽어보자고. 아, 언제나.
세계 챔피언이었죠. 그대로 글라스를 들고 오더니 마치 물처럼 마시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다해 또한 결코 지지 않는 전직 그라가스였죠. 한편 같은 시각 학원을 마치고 나오는 이나를 누군가 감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미행까지 하기 시작하는데 머지않아 이나도 눈치채게 되죠. 결국 공원 여자 화장실로 대피한 이나는 가족들에게 전화를 돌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할아버지, 고모, 할머니 모두가 각자의 이유로 전화를 못 받게 되고 이제 남은 사람은
아빠한테는 전화도 한 번 안 하고.
단 한 사람이었죠.
아빠.
그런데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이나니? 무슨 일이야?
다혜였죠.
아빠는요?
우리 가오가이거는 다혜자에게 개처발린 상태였습니다.
아니에요.
하지만 기다리던 딸의 전화는
귀주 씨! 이나 전화!
이 술취도 일어나게 만들었죠.
이나.
비록 제대로 몸도 가누지 못한 상태였지만 딸을 구하기 위해 무작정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혜는
세상에 육십사만 원.
에?
제대로 물려버리죠. 잠시 후 도착한 공원에서 때마침 근처를 서성거리던 괴한과 마주하게 되는데 다혜와 아는 사이입니다.
결혼 열쇠는 딸내미가 쥐고 있는지도.
사실 딸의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 다혜팸이 붙여놓은 다혜의 삼촌이었죠. 허나 이를 알 리가 없는 귀주는
어이! 왜 여자 화장실을 기웃거리나?
간만에 남성 호르몬을 뿜어내기 시작합니다. 마음만은 진심이었죠. 다혜는 이를 틈타 한국 시리즈 뺨치는 사인을 선보이며 대피 명령을 내리는데 악에 받친 귀주는
괜찮아요?
가봤죠?
절대 놔줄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아니,
그렇게 다혜 심판 주도하에 유에프씨 오만 팔천이 열리게 되는데 애초에 싸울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죠.
피해주고
하지만 귀주는
또 누구 구하러 가? 그럼 나는 누가 구해줘?
이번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를 구하지 못했던 남편이자 딸을 실망시켰던 아버지로 평생 살아왔기에 아빠가 필요하다 말해준 오늘만큼은
투명인간 같다고 할까요?
절대로 지켜주고 싶었죠.
아빠?
허나 그의 혼신의 힘이 담긴 주먹은 단단한 헬멧좌에게 단 일 그램의 타격도 주지 못했습니다. 순간 눈치를 보던 삼촌은 도다해 감독님의 디렉팅에 따라 지리는 발연기를 시전하기 시작하는데 이번 씬의 포인트는
다신 내 딸 근처에 얼쩡거리지 마라.
의기양양해진 귀주의 표정이었죠.
아빠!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다시 만나게 된 세 사람. 그런데 이나는 괴한에 놀라 화장실에 숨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 아저씨는 누구예요?
이제 괜찮으니까 나와봐.
그리고 이나가 이상하게 머뭇거리는 모습에서 뭔가를 캐치한 눈치 오만 팔천단 다혜는 곧장 편의점으로 향합니다. 오늘은 이나가 다른 의미로 축하받아야 할 날이었고 처음 겪는 일이라 그저 놀랐던 것이었죠. 어느덧 훌쩍 커버린 딸에게 무슨 말을 건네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귀주와는 달리 다혜는 아주 능숙하게 이나를 돌보기 시작합니다.
이나야, 잠깐만. 손 축하해.
이는 죽었다 깨어나도
저기 이나 축하.
하지 마요.
귀주는 할 수 없는 부분인 엄마의 영역이었죠. 그렇게 다사다난했던 하루가 끝나고 최대한 쿨해 보이는 걸음으로 돌아서는 그녀에게 처음으로
들어가세요.
저 한잔 할래요?
애프터가 등장합니다.
이나일은 고마워요. 난 해줄 것도 없고.
이에 그녀도 백화점에서 정말 위로가 됐었던
해준 거 있잖아요. 따뜻하게 손잡아줬으면서.
그의 행동에 대해 고마움을 표시하는데 전혀 모르는 눈치입니다.
그런 거짓말은 왜 합니까?
아, 지금 발뺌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단 하나의 가능성.
혹시 그러면 미래에서 온 귀주 씨가 내 손 잡은 거 아니에요?
귀주의 능력이 발동됐단 것인데 우울증이 갑자기 나을 리 만무한 데다가
못 돌아가요?
혹시 알아요? 다시 돌아가질지?
가장 중요한 것은
돌아간다고 해도 손은 못 잡아요.
그간의 경험에선
과거에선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거든.
과거사에 그 어떤 영향도 줄 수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몇 분 뒤
글쎄 못 돌아간다니까.
그녀와의 대화에서
인생에서 행복 행복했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하나도 안 남아있다고요?
자신의 우울한 인생을 되돌아보는데
두발 자전거 처음 탄 날, 팥빙수 처음 먹어본 날, 이나가 태어난 날은요?
그에게도 분명 행복한 날은
또 하나 생겼네. 복귀주가 돌아올 행복한 시간.
존재했었죠.
이?
그렇게 집에 돌아온 귀주는 계속해서
손을 잡았다고?
미래에서 온 귀주 씨가
다혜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기 시작하고 밑져야 본전으로 잃어버린 자신의 능력을 시전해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성공이었죠. 아내와의 사별 이후 처음으로 발동된 능력이었습니다. 정말로 그는 다혜와 만나며 자신도 모르게 행복해지고 있던 걸까요?
말도 안 돼.
허나 여전히 과거엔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못했고 어느새 트라우마에 잠식돼버린 그녀와 마주하게 되죠. 심지어 난생 처음으로 과거의 누군가가 자신을 느끼고 바라보고 있었죠. 과연 두 사람은 어떤 관계로 얽혀있는 걸까요? 다음 주 삼, 사화 리뷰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히어로는 아닙니다만 진짜 제가 인생에서 본 판타지 로맨스 장르 중에서 손에 꼽힐 만큼 재밌게 보았습니다. 사실 큰 줄거리만 보자면 남녀의 러브스토리를 그리고 있지만 극중 디테일한 설정들이 이 드라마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었는데요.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설정은 흔하디 흔한 단골 소재이지만 이 드라마에선 현대인의 질병에 걸려 그 능력을 잃어버렸다는 웃품 비틀기가 첨가되죠. 우울증, 불면증, 비만, 스마트폰 중독 등 이는 자연스럽게 현실의 나 혹은 사회적 문제들과 융화되며 어느새 드라마에 푹 빠지게 되는 극강의 몰입도를 선사합니다. 게다가 이들을 구해줄 구원자 역할이 단순히 착하고 선한 일차원적 캐릭터가 아니라 이들에게 기생충하기 위한 사기꾼 캐릭터란 점이 크게 흥미를 더하고요. 연출, 대사, 연기가 완벽한 삼위일체를 이루며 다음 회차를 더더욱 기다리게 만듭니다. 자신있게 강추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히어로는 아닙니다만 일, 이화의 내용이고 매주 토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채널 제이티비씨에서 방영함을 알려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